인원수가 많아질수록 인원수가 두 배 증가하면 인원들 사이에 가능한 모든 소통 채널수는 그 제곱인 네 배로 증가를 한다고 합니다. 즉, 소통이 제곱으로 복잡해진다는 소리인데요. 수학적으로 인원수가 n이면 소통 채널수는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나누기 이가 된다고 합니다. 다르게 표현하면 소통 채널수는 인원수의 일 차가 아닌 이 차 함수가 되는 것이죠. 여러분들이 직접 그림을 그려보면 아마 이해가 되실 겁니다. 이 이야기의 포인트는 인원수가 많아지면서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들과 소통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. 따라서 해결책으로 소통이 필요한 인원수를 줄이든지 아니면 소통의 체계를 잘 세워서 채널수를 단순화하되 소통의 효율과 효과를 높이는 방법이 있을 수 있겠네요. 이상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댓글 부탁드릴게요.